안녕하십니까, 개리입니다. 제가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그랜드 마스터를 찍을 것인가. 프로젝트를 생각했죠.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절대 갈수 없다. 지금 금화컷이 그 제가 알기로는 조금 떨어져서 400점대거든요 400점대 400점대라고 계산을 했어 네이버 계산기 지금 한판 이기면 17점 18점 낮게 잡아서 17점이라고 가정을 해 마스터 0점부터 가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400 나누기 17 대략 마스터 0점부터 23연승 정도 하면 그만인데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해결책 1번 오른을 버린다 2번 오른을 버린다 좋은 동료를 영입한다도 괜찮아 오른이 카운터가 많기 때문에 쉔도 쉔이지만 다른 멤버를 영입할 수 있지 않을까 그거는 좀 나중에 2 3연승만 하면 통산적으로 그만인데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그쵸 솔직히 말이 안 되는데 이걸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하루에 1승씩만 하는 거지 하루에 1승씩만 이득을 본다면 23일 후에는 그랜드 마스터일 것이다 박수 만약에 1패를 하면 1승 2득일 때까지 돌리는 거야. 그래서 3승 2패든 4승 3패든 딱 1승만 2득 보고 런. 그런 전략. 이거는 무조건이야. 잃지만 않으면 돼. 이론상으로 완벽한 전략이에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그 전에 사고가 발생돼서 잠깐 오늘 또 추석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잠시 인사 좀 드리고 왔고 일단은 마스터 딱 찍으면 그때부터는 무조건 패배하지 않는 내 본전을 지키면서 플레이하는 그런 전략으로 제가 그랜드 마스터 꼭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탁발 안할 겁니다 왜냐면 그랜드 마스터 찍을 거니까요 오니 잠깐만요 음 뭐죠 이거 탑이 누구죠 자 원딜에 징크 쓰고 심판을 내리겠다. 이러면 오르 어떻게 하라고 피오랑 카밀이랑 이렐리아도 힘들어 뒤지겠는데. 뭐 탑페이? 오니? 근데 요즘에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탑페인 좋아요. 진짜. 제가 이제 듣기로는 콩코노 님이신가 탑 베인 장인분 그분이 투첼 찍었다고 하더라고 투첼 지금 약간 은근히 저게 또메타픽인것 같아 탱커는 다 털지 그리고 피오라 이런 애들 상대로 베인이 또 괜찮은 것 같아 생각보다. 꺼내주세요, 여러분들. 카페인 상대법 바로 들어갑니다. 자, 자 바로 들어갈게요. 주목. 형님 이거 긁는 거 같은데요? 아니요. 보여드릴게요. 저백전 노장 고춘희. 근데 이게 정상적인 라인전이야? 이게 원래 구도가 이렇게 돼? 야, 빼빼빼빼빼. 뭔지 뭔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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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가. 와, 장난한 저씨. 야, 하지 말라니까. 솔때문이 솔때문이겨 와헥카림 뒤에도 매복해 있는 거 봐. 근데 베인도 CS 아홉 개밖에 못 먹고 있거든요. 침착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e a 한번더죽일게요제 분노 풀리지 않았어요. 저 조금 있다가 육렙때한번더 주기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개 날먹이다, 오른. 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 날먹을 또. 죄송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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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도 하세요, 여러분도. 이 날먹 개꿀이에요. 거의 뭐 정글 탈론끈 날먹이죠. 뭐야, 베인 혹시 나갔니? 왜 미드로 러냈냐, 우리 베인. 베인 미드로 러냈는데요? 어? 야, 야 어디 가냐 얘? 뭐야? 벽을 느껴버린 건가 혹시? 내가 또 하나의 베인 유망주를 싹을 잘라버린 걸까? 내가 좀 미안한데 여러분. 야, 야 소야, 어야야 야, 소야, 소야? 오 나와, 잠깐만. 아이 소야! 어너 정말? 어? 지 <laughs> 쟤 뭐야? 지쟤 어뷰징인가? 고이트로인가? 뭐야쟤 갑자기 뭔 소리야? 너무 재밌는데아 너무 재밌다. <laughs> 무자비한 타워 철거 속도, 8분 만에 포탑을 부수는 챔프가 있다. 형님 이렇게 이기는 건 형님도 원치 않잖아요. 아니요. 내가 그동안 얼마나 스탄 꽁패를 당했는데 아니요 이러고 이렇게 이겼다고 텅빈 승리라고 실망한다? 그거구라합니다 다. 야 이게 여러분들의 게임을 이 생각해 봐요 바로 공중제비. 탑차이 10초 전. 우! 음. 이야 맛있다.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맛있다. 척 더블킬. 어? 설마? 3리퍼키 k i 들 l 여기 e r k i l l 3 p e r k i 가 l 3 p e r 가자 l l 2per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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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 p 데 진짜 게임이었네. 가짜 게임이 아니었네. 아니야, 근데 이겼어. 이거 징크스만 잡으면 끝이라도. 여기서 따오, 여기서 따오! 적에게 했습니다 우리 베인이가 왜 갑자기 아이템을 사줬지? 저금 어떤 신경이 변화가? 방금 한타 보고 희망을 보았다. 야 루야, 들어 못. 야야 야수야. 야 야수야, 야, 그 들어 못. 아무래도추석특집인지 벌초 예약인가 보네요. 열심히 참았네. 아직, 아 잠깐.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이기면 돼. 계속 걸어야 될것 같은데, 내 생각에. 노킬이랑 오른으로 계속 걸어야 돼, 계속. 아, 이거는 헷갈리 너무 잘 들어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무리. 뭐야 이게 우리야 이게 우리 어떻게 매판 이뤘냐 진짜 질나 재밌네 재미 없다며 아까는 재미 없다며. 일단은 여기 내가 오, 설명을 붙잡았거든? 잡긴 했는데 어떻게 안 될까? ]latQ. 보여줘 제발 보여줘 우리 원딜 보여줘 보여줘. 와잘 p 다잘 o 다 o s e 끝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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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y 끝내. o 끝내 o 끝내. h 끝내 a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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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소포데 맞았어, 맞았어. 가데가 오니? 얘들아 연기 좋았다 초반에 다진것 같이 해놓고 손에 땀을 쥐는 경기를 연출한 완벽한 대본대로 잘 하잖아 나 이건 무조건 이기는 결말이었거든요 다 베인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킬 양보하지 마세요 이게 10킬 15시에 오른입니다 10킬 오른? 이거 못 막습니다 여러분들 명예 몇개 받았냐고요? 한개 받았습니다 한개오 좋아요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그 미션 꼭 성공하도록 할게요. 걱정 마요. 저한다음 하는 남자 고춘입니다. 무백! 무백! 어. 무백! 무백! 어. 고수다. 잠깐 이걸 안 쓴다고? 이걸 차마? 무백! 그렇지. 와 저게 되는구나 모르는 칼챔에게도 지고 맥기한테도 지네요. 근데 맥기는둘 다이기. 맥기는 칼챔도 이겨, 땡챔도 이겨. 와 이게 맞아 방금? 판정 진짜 좋다. 이렇게 미니언 뒤에서 싸야 워 돼. 미니언 뒤에서. 얄밉게 미친 듯이 얄밉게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상대는 탐켄치야. 어, <laughs> 아, 야, 야 판정 개사기야 리얼. 지금 말이 돼? 와, 이게또 먹혀? 와, 이게 먹히네. 와, 판정, 쏘다. 이거 먹거 같은데? 이거 키야젠 이거 먹히네. 이거 먹히네. 우리의 희망 우리 먹히네. 이거 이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laughs> 여, 나는 허락. 그렇지. 아직 모른다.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바텀 킬나 있어. 세미라. 방금 왔는데 왜 행복놀 하고 계신 거죠? 불편하네요. <laughs> 이게 무슨 행복놀? 어디가 행복놀이죠? 조커가 웃고 있다고 행복한 게 아니에요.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고춘이 콤보 큐 Q, 이 e 오는 거 나가는 거 평타 W 평타 이 e 한방 여러분 이 e 한방 때문에 오류를 못 끊는 거야 얼마나 낭만적이야 개 처맞던 찐따가 헬스를 끊어서 일진을 물리치는 액션 드라마 고춘이 고춘이 왜 아니란 줄 알아? 초반에 1레부터1 2레까지 처맞았어요 제가 자랑은 아니지만 뭐에 아니래지죠. 이때를 위해서 참고 있었어요. 제가 만약에 강력한 챔프였다면 한 캔치가 저랬을까요? 다 빌드업이야, 이거 빌드. 언니. 세미라? 세미라! 세미라. 세미라! 세미라! 도둑, 도둑도둑 세미라! 잘한다니까. 물건이라니까요. 내가 포기 안 한다 했죠. 잘한다 했잖아, 쟤 어요. 세미라 뭐야, 세미라. 슬프키에. 세미라 드림. 드립... 잊고 있었어 스밀 라자 이럴 때 여러분들 아이템 고민되죠 이거 가시면 돼요 자동차 치겠습니다 트리플 키, 키. 키. 이해가 되시나요? 쿼드라 킬. 그렇지 스밀 라 스밀 좋았다, 고맙다, 쌉이라야. 이 기세를 몰아서 한번 연승버스 몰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승버스. 기세 왔다, 기세 왔어. 오니? 승리. 여러분들, 마스터 올라가고 바로 그 전략 할게요. 하루에 한판 전략. 하루에 한판딱 이기고 칼치냐로 가. 진다, 두판 더해. 또 진다, 세판 더해. 하루에 무조건 17 포인트씩만 얻는다고 가정하면 25일 안에 그랜드 마스터. 절대 잃을 수 없는 점수 올리기 방법. 지금 구매하세요. 고춘코인. 마스터 바로 올린 다음에 제가 짜온 프로젝트 오이고 그랜마. 실패는 없을 겁니다. 그럼 다음에 마스터 고춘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예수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